샬롬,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힘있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흔적 26일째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5장 9절 하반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치료하신 사건은 안식일에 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날이 마치 안식일이었으므로 극단적 율법 준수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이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유대 종교자들과 예수님의 첫 번째 대립, 마찰은 바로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생활 규범으로 삼았던 장로들의 유전을 모아놓은 미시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안식일 편에 보면 37개의 안식일에 그만한 법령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에는 물건을 옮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유대인들이 얼마나 안식일을 엄격히 지키는지 알 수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를 수 없어서 아예 안식일에는 모든 엘리베이터의 버튼이 눌러지도록 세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 층마다 다 멈추는 것입니다. 자동으로 열리게끔. 제 생각에는 계단으로 이용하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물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던 안 누르던 그것은 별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신앙이니까 특별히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오늘 본문은 38년 된 병자가 오늘 아니면 어쩌면 영원토록 병자로 살다가 죽을지도 모르는 일인데 안식일에 병고침을 받았다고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병고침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자리를 들고 가야죠. 그 자리에 병고침 받았는데도 중풍병자처럼 여전히 누워 있어야 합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의 고통과 아픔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안식일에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따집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못할 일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호세아서 말씀을 인용해서 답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7절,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리고 이어서 또 한 사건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12장 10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물론 안식일에 세상의 유흥을 즐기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안 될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살리는 것은 항상 우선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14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더 심한 것은 무엇일까요? 38년 된 그 병이 재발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심한 것일까요? 물론 그 병의 재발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심한 것은 영혼의 병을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혼이 타락하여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 그것이 더 심한 것이라는 뜻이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치 예수님은 38년 된 질병의 원인이 죄라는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는데 유대인의 사고방식은 병의 근원이 죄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지 말아라. 너의 육체의 건강보다 영혼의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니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영혼육 범사의 건강한 삶을 살아라. 하나님을 떠나면 영혼이 병들고 삶이 병들고 결국 지옥 사망의 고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는 것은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 자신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는 것입니다. 또 자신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라고 17절 18절에 말씀하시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이제 예수님께서 안식일 논쟁의 결정타를 먹이십니다. 이제 더 이상 안식일을 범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8절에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이는 완전한 신성 모독입니다. 이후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것을 작정합니다. 유대인들처럼 영적으로 무지하여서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여서 자기 눈앞에 다가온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 자기들의 구세주를 알아보지 못하고 죽이려 했던 정말 엄청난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말고 늘 우리 곁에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머무시는 예수님, 그분을 붙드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무지하여 내 안에서 예수님을 죽이지는 않았습니까? 좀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지하여서 정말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내쫓지는 않았는지, 내 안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지 않으셨는지 잘 살펴보시고 믿음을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속히 이 확진자 수가 줄어들게 하여 주셔서 정말 또 백신도 맞고 면역도 이루어지고 해서 우리가 속히 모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을 보살펴 주시고 사업장을 보살펴 주시고 아이들의 학업을 붙들어 주시고 모든 어려움 가운데 지켜주시고 마음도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런 가운데도 복음이 전해지고 부흥하게 하시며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문제들 가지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